자, 우리가 지금 동화 현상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구개음화도 살펴보았고 비음화, 아주 그 많이 일어나는 비음화에서 살펴보았는데, 자, 이번 세 번째는 그 리을의 비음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 앞에 리을이 붙었다는 것은 굉장히 리을에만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자, 리을이 비음화가 되는 겁니다. 자, 아까 뭐라고 그랬죠? 비음이라는 것은 니은, 미음, 이응 이 세 개가 비음인데, 자, 그 중에서 그 세 개가 다 되는 것이 아니라 리을이 그 세 개의 비음 중에서 니은으로만 되는 겁니다. 사실 뭐 구체적으로 말하면 리을의 니은화라고 해도 되는 거죠. 근데 니은이 비음이니까 리을의 비음화라고 우리가 제목에서 다루고 있고, 그것이 지금 식광 규정에 나타나 있는데, 자, 받침으로 쓰이는 미음, 이응 비음이죠. 자, 받침으로 쓰이는 미음과 이응 뒤에 연결되는 리을이, 그러니까 즉 받침 비음이 있을 때 뒤에 리을이 따라 나오면 그 리을이 뭐가 된다? 자, 비음인 니은이 된다. 그러니까 앞에 받침 중에 니은이 없었고 니은 빠진 미음과 이응 다음에 리을이 따라 나왔을 때 리을이 나머지 비음과 같은 현상으로 소리가 소리가 이어질 때 그 영향을 받아서 동화되는 비음으로 되는 그 비음화가 일어난다 해서 리을에 지금 비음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예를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담력이 세다. 담력. 자, 담력. 우리가 그냥 쉽게, 물론 이제 한자어인데 그냥 담력이라고 발음하고 그 뜻도 잘 알고 있고 그렇습니다. 담력. 근데 담력을 우리가 담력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 모두 다 담력이라고 아주 자연스럽게 발음하고 있습니다. 뭐 의식조차 하지 않아요. 왜 담력으로 발음하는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걸 우리 학자들 또는 이 발음에 대해서 어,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계속 아, 왜 담력이라 쓰고 담력이라 발음하는가 이렇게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 그 규칙을 다 찾아내고 그거에 맞춰서 아, 다들 이렇게 발음하는구나. 그래서 표준 발음법의 규정을 이렇게 적, 적, 적어두고 이렇게 우리가 공부도 하고 알아도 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담력을 담력으로 발음하는 이유는 바로 리을이 비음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왜? 앞에 비음을 만나서, 니은이나 니은인 비음을 만나서 리을이 같은 그 비음의 계열인 니은으로 바뀌는 현상. 자, 그래서 담력, 여기 나왔죠. 침략, 침략. 침략을 침략으로 발음하는 이유가 바로 리을이 앞에 비음 받침들을 만나서 비음인 니은으로 바뀌어서 침략이 된 겁니다. 어, 자, 강릉, 지역 그 지명 중에 강릉 있죠? 강릉을 강릉이라고 발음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리을의 비음화였군요. 자, 리을이 왜 비음화가 됐냐? 앞에 니은이나 이, 아, 미음이나 이응, 즉 이응, 응, 비음이죠. 응. 자, 비음을 만나서 리을이 니은인 비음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담력이나 침략이나 마찬가지의 리을 비음화 현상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바로 그 리을의 비음화 현상이고, 자, 그런데 리을이 니은이 되는 경우가 이런 조건일 때만 미음이나 이응 뒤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역이나 비읍 뒤에서도 일어나게 됩니다. 자, 기역이나 비읍 뒤에서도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예를 들어볼까요? 자, 뭐뭇을 막론하고, 막론. 아, 우리 막론이란 말, 뭐 말, 단어 자체도 좀 어렵지만 발음을 어려워하진 않았었습니다. 막론이라고 아주 자연스럽게 발음을 모화자들은 다 하지요. 근데 이제 외국인들이 이 발음을 한다고 했을 때 막론, 이거 어휘의 뜻도 배워야 되겠지만 발음도 배워야 됩니다. 어머, 왜 막론을 막론이라고 발음해요? 라고 질문했을 때 우리 선생님들은 뭐라고 답을 해줘야 되나요? 어, 그냥 사전 찾아서 그 발음 표기대로 읽어봅시다. 이렇게만 하면 답은 답이지만 좀 설명이 없죠. 자, 그것을 바로 리을의 비음화에서 설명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국어 발음 중에는 이제 리을이 비음인 니은으로 바뀌는 현상이 있는데, 뭐 많지는 않지만 이런 단어들에 있는데, 자, 앞에 십구 항처럼 미음이나 이응이라는 어, 비음을 만났을 때, 그리고 기역이나 비읍을 만났을 때도 리을은 니은으로 바뀐다. 비음으로 된다. 그래서 기역을 만났습니다. 리을이. 그래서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서 리을의 비음화가 일어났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까지는 리을의 비음화로 설명만 끝났는데, 그런데 왜 기역은 또 이응으로 됐나요? 또 한 가지의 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걸 다시 한번 떠올려 볼게요. 자, 지금 기역이나 비읍이 리을과 만났을 때 이 리을이 비음화가 일어나서 니은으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역 때문에 리을이 니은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뀌고 나와 보니 기역이 니은을 만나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기역이나 디귿이나 비읍이 니은이나 미음을 만났을 때 비음화가 일어나죠. 그래서 기역이 니은이란 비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바뀐다고요? 그 비음인 니은, 미음, 이응 중에서 같은 조음 위치상에 있는 이응으로 바뀐다는 현상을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이 니은 때문에, 이미 바뀐 니은 때문에 또 다시 비음화가 일어나서 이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음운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순서가 정해져 있고요. 그래서 막론이 결과적으로 막론이라고 발음을 하게 되는 이유가 리을의 비음화가 일어나고 다시 기역이 비음화가 또 일어나서 어, 이렇게 막론이라는 발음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스럽게 발음하였던 그 부분들이 이렇게 복잡한 어, 현상들이 일어나는 줄은 잘 몰랐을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잘 확인하고 알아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백리도 마찬가지, 막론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백리, 백리, 백리도 마찬가지로 기역이 리을을 만났습니다. 리을이 니은이 되고 니은 때문에 기역이 다시 비음화인 이응이 돼서 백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역의 예와 함께 이제 비읍의 예도 볼까요? 협력. 비읍이 리을이 만났을, 리을을 만났을 때 리을이 니은이 됐죠. 마찬가지로 니은이 되고 나니 비읍이 또 걸립니다. 비읍은 다시 니은이나 미음을 만나서 미음이 되는 비음화 현상을 거쳐서 비읍이 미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어, 변화 단계를 거쳐서 협력이라고 우리는 결과적으로 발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표준 발음이죠. 자, 이렇게 한국어의 발음이 어, 모아자에겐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이렇게 알고 보니 어려운 부분도 꽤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얘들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연습 문제에서 선생님들 한번 학생들과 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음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동화현상의 유음화. 어, 우리가 유음화, 우리 자음체계에서 맨 끝에 있던 부분을 다시 상기해 볼까요? 유음이라는 것은 흘러가는 소리, 어, 리을을 말합니다. 유음은 리을 하나밖에 없습니다. 비음은 니은, 미음, 이응 세 개가 있고 유음은 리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리을에 관련된, 즉 리을이 되는 현상이겠죠. 유음화니까. 자, 유음화가 되는 현상과 관련된 이 십 항 조항을 살펴볼까요? 자, 니은은, 자, 그러니까 니은은 그러니까 비음이죠. 니은은 리을의 앞이나 뒤에서 리을로 바뀐다. 그 발음한다. 즉, 니은과 리을이 만났을 때 지금 유음화니까 유음으로 돼야 되죠. 니은과 리을이 만났을 때 리을은 유음이고 니은은 비음이니까 유음화가 된다는 것은 니은이 리을이 되는 거겠죠. 니은이 리을로 된다. 발음한다. 이것이 유음화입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자, 니은과 리을이 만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자, 선생님 칠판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그 모든 걸 한꺼번에 설명할 수 있는 단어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물난리가 나면 안 될 것입니다. 굉장히 이 단어만 봐도 가슴이 섬찟한데, 자, 이것을 한번 발음을 해볼까요? 자, 발음 기호 표시 쓰고, 자, 물, 자, 자, 물, 자, 물난리, 물난리. 자, 선생님이 실제 표준 발음에 가깝게 발음을 해보았습니다. 물난리. 자, 물난리. 그대로 써볼게요. 물난리. 물, 날, 리. 자, 이것이 표준 발음입니다. 실제 발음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글 맞춤법에 맞게 쓰면 이제 물 난리니까 물 난리 이렇게 썼습니다. 맞춤법에 맞춰서 쓴 거죠. 그다음에 표준 발음법에 맞게 실제 발음을 표준 발음법에 맞게 써보았습니다. 물난리. 자, 여기서 우리가 자, 리을, 니은, 니은, 리을. 우리가 지금 유음화를 배우는 중에 선생님이 이 단어를 예로 들어보았습니다. 자, 유음화는 유음은 리을이고 그 다음에 니을, 니은과의 관계 속에서 유음화죠. 자, 지금 니은도 있고 리을도 있습니다. 아, 니은과 리을이 있는 것들 보니 뭔가 그 니은 리을의 관계 속에서 뭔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유음화가 일어났습니다. 니은이 리을로 바뀌죠. 유음이 되죠. 자, 리을과 니은이 만났습니다. 자, 니은과 리을이 만났을 때 비음인 니은이 유음인 리을로 됐죠. 그래서 이것이 리을로 됐습니다. 유음화 한번 일어났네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볼까요? 여기도 있습니다. 받침 니은과 뒤 음절의 첫 소리인 리을이 있습니다. 비음 받침으로 쓰인 니은과 뒤에 첫 음절의 첫, 소, 첫 소리인, 어, 음절의 첫 소리인 리을이 만났습니다. 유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니은이 유음으로 바뀌어서 유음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리을이 됐습니다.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리을이 앞에 있고 니은이 뒤에 있으나, 니은이 앞에 있고 리을이 뒤에 있으나 니은과 리을이 만났을 때 니은이 리을로 되는 현상이 바로 유음화입니다. 자, 여기 앞뒤 순서 상관없이 다 어, 상관없이 니은이 유음이 된 경우에 얘가 이 물난리 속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유음화였으면 다시 본 교재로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예외 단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러면 니은과 리을이 만나면 다 니은을 리을로 바꿔서 발음하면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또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워지죠. 자, 다음과 같은 단어들은 어, 음, 좀 제한적이긴 합니다. 다음과 같은 단어들은 리을과 니은이 있을 때 니은이 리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아, 그럼 이걸 또 이 단어들 다 외워야 하나요? 일단 단어부터 한번 살펴보고 생각을 해봅시다. 음, 몇 가지 단어만 예를 들어볼까요? 어, 자, 의견란에 뭐 의견을 써주세요 했을 때, 자, 우리가 좀 전에 배운 유음화에 의하면 리을과 그 니은과 리을이 만, 만나면 니은을 리을로 바꿔주는 유음화 현상이 일어난다고 하였기 때문에, 자, 여기서 니은과 리을이 있죠. 그러면은 의결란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유음화가 일어난다면. 그런데 다음과 같은 단어들은 니은이 리을로 되는 유음화가 아니라 리을이 니은이 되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의결란이 아니라 의견난이 됩니다. 이 세 번째 음절에 있는 첫소리 리을이 니은이 되는 의견란이 되었습니다. 또 예를 들어 볼까요? 생산량이 늘었다. 자, 생살량이 아니라 생산량입니다. 이 뒤에 있는 니, 리을이 앞에 받침으로 있는 니은처럼 니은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런 단어들을 다 외우게 하고 싶진 않습니다. 자, 한번 조금 따져보니 외우지, 다행히 외우지 않아도 될 문제가 있습니다. 대체로 다 한자어이고 한자어 중에서 니은으로 끝나는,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이음절어의 한자어에 리을이 따라 나올 때는 앞에 유음화하고는 상관없이 아, 비록 니은과 리을이 만났지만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현상을 경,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쉽게 인식하려면 니은과 리을이 만나, 니은과 리을이 둘이 만났을 때는 대체적으로 유음화가 일어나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는데 그렇지 않은 일부 어휘들이 있다. 그런데 그 어휘들을 살펴보니 한자어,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한자어, 이음절, 두, 두 개, 두 글자, 이음절의 한자어에 리을이 따라 나올 경우에는 니은이 리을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따라 나오는 리을이, 뒤음절에 따라 나오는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경향을 보이더라. 그래서 어, 많지 않습니다. 좀 제한적입니다. 그런 그 분석 결과를 보이는 단어들을 보면 유음화가 일어나지 않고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는, 오히려 비음으로 되는 현상을 보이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몇 예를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우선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유음화를 보면, 자, 한라산, 어, 한라산. 니은과 리을이 만나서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구려 백제 신라 할 때도 신라, 신나가 아니라 신라가 되죠. 다 유음화가 일어납니다. 유음화가 굉장히 많, 많이 일어납니다. 난로, 뭐, 어, 곤란, 천리, 대관령 다 유음화입니다. 니은 리을 만나면 리을로 돼요. 그런 경향이 아주 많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순서가 바뀐 니은과 리을입니다. 신라가 니은이 앞에 있고 리을이 뒤에 있는 거라면 이것은 니은이 뒤에 있고 리을이 앞에 있는 경우, 이것도 역시 니은이 리을로 바뀌어서 칼날이 뭐 날카롭다, 칼날이죠. 아, 물난리 나왔네요. 물난리. 그 다음에 어, 줄넘기도 유음화입니다. 줄넘기라고 하지 않고 줄넘기 하죠. 줄넘기. 자, 니은이 리을 됐습니다. 앞, 저 리을 때문에. 자, 유음화 일어났어요. 자, 이 겹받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을 히읗이 리을, 리을 받, 뚫는다 해서 리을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리을과 니은이 만났을, 리을과 니은이 만났을 때 이 니은이 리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뚫는, 히읗은 없어지고요. 뚫는. 그 다음에 할른다, 할른, 달나라, 달나라, 달나라.
니은과 리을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데 니은이 리을 유음으로 바뀌는 달나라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그 연속해서 발음하는 게 좀 단어가 다 이제 어절이 따로 있지만 불난집 했을 때도 빨리 읽어서 한 단어처럼 읽게 되면 불난집. 자, 니은이 리을을 만나서 리을로 됐습니다. 불난집. 자, 이런 것이 모두 다 유음화의 예가 되겠습니다. 어, 자, 유음화의 예고요. 됐습니다. 음, 다 그 예들을 한번 살펴보면 되, 되겠습니다. 자, 이승, 이상으로 사 단원 동화에 관련된 구개음화, 그 다음에 비음화, 그 다음에 리을의 비음화, 그리고 유음화, 그리고 유음화 중에서 일부 예외되는 단어들까지 살펴보았습니다.